안녕하십니까. 기조실장 신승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차 추경 예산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삼백만 인천 시민 여러분, 시민의 행복을 체감하는 도시 글로벌 탑텐 시티로 도약하는 인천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 제일 차 추경 예산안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이십사 년도 회계연도 결산 결과를 반영하고 인천형 저출생 정책과 시민 체감, 민생복지 사업의 지속적인 추진에 필요한 예산 반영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십오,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예산안 규모와 재정 운영의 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은 총 십오조 천육백칠억 원으로 당초 예산 대비 이천백칠십칠억 원, 약 일 점 오 퍼센트가 증가한 규모입니다. 이를 회계별로 나누면 일반 회계가 천이백구십구억 원 증가한 십일조 이천팔백팔십삼억 원, 특별회계는 팔백칠십팔억 원이 증가한 삼조 팔천칠백이십사억 원이 되겠습니다. 세입 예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입 예산의 세원은 교부세 확충 노력에 따라 보통교부세에서 천백삼십이억 원을 추가 반영하였으며 국고보조금은 오백삼십구억 원이 감액되었습니다. 그 외 이십사 년도 회계연도 결산 결과 반영한 순세계잉여금 등이 총 천구백억 원 증가하여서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방채는 진행 중인 사업의 차질 없는 추진을 위해서 이백구십칠억 원을 추가 발행하며 지방채 이백구십칠억 원 추가 발행에도 불구하고 저희 시가 관리하고 있는 채무, 관리 채무 비율은 십사 점 삼 퍼센트로 오히려 영 점 일 퍼센트 감소하여 건전 재정 기조를 유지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이번 추경에 반영된 분야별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큰 분야로 시민이 행복을 체감하는 민생복지 실현을 위해 천칠백칠십이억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이를 세부적으로 나눠보면 첫 번째로 시민이 편리한 교통환경 구현을 위해 팔백사십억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정부 K패스 지원은 일 일 이 회 한도입니다만 저희 인천에서 시행하고 있는 아이패스는 일 일 무제한으로 지원하고 있어서 이에 대한 초과 지원 예산 삼십억 원을 이번에 신규 반영하였습니다. 또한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 오십칠억 원이 반영되었고 시내버스 그리고 광역버스 준공영제 운영에 사백칠십삼억 원을 추가 지원하는 등 인천 시민의 교통비 부담 완화에 칠백칠십칠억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또한 시의 주로 원도심 쪽에 부족한 주차 공간 확충을 위해서 연수동 맛고을길, 중구 도원동, 그리고 남동 산단 등 차량이 많고 주차 공간이 부족한 곳에 이십사억 원의 재원을 신속히 투입하여 금년 내 주차장을 완공토록 하겠습니다. 둘째, 시민의 행복 체감도 증진을 위해 사백칠십삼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금년 팔월부터 시행하는 인천형 저출산 정책 아이플러스 길러드림의 주요 내용인 확장형 시간제 보육, 천사 돌봄 지원, 다함께 돌봄센터 운영시간 연장 등 사 개 사업에 총 칠억 원을 지원하여 돌봄 공백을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올해부터 이미 시행 중인 취약계층 임산부의 맘 편한 산후조리비 지원 사업에 삼억 원을 추가 편성했고요. 산모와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그리고 난임 시술비 지원 사업도 신청자가 급격히 늘고 있어서 사십육억 원을 추가 반영하였습니다. 어, 지하철 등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만 여액, 여객선의 운임비를 천오백 원으로 하는 아이바다패스에 섬 관광 이용객이 급증함에 따라 소요비용 십억 원을 추가 반영하였습니다. 또한 문화체육 활성화에도 돈을 투입합니다. 아트 플랫폼 공간 개평에 십이억 원, 지역예술단체 지원에 십이억 원, 전국 한우대회 일억 원 등이 반영되었습니다. 셋째, 민생경제 강화를 위해 팔십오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소상공인의 배상, 배송비 부담을 반화, 완화하는 반값 택배 지원 사업에 지하철 내 집하센터 삼십 개소를 추가로 설치하며 삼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또한 전통시장의 활성화를 위해서 문화관광형 시장, 디지털 전통시장, 특성화 시장 등 총 일곱 개소에 삼억 원을 반영하였으며 요즘 관심이 증대되고 있는 유기동물 보호에도 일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넷째로 약자복지 시민건강 실현을 위해 삼백칠십사억 원을 지원하겠습니다. 장애인 발달 재활 서비스 연령 확대에 십일억 원, 기초연금에 이백이십억 원, 여성 직업교육 훈련 확대에 사억 원, 아동보호 전문기관의 방문형 상담사업 확대 육억 원 등 취약계층의 복-, 촘촘한 복지 서비스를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계양의 종합누리센터, 종합복지센터 건립에 십억 원, 옹진군 노인복지관 건립에 오억 원을 투입해서 지역별 복지 기반이 확대될 수 있도록 챙겨가겠습니다. 또한 의료 쪽에서는 중증 외상 전문 진료기관에 십이억 원, 지역 암센터 장비비 십오억 원, 응급의료 전용 헬기 계류장에 사억 원을 투입해서 응급의료 기반 확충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큰 분야인 미래를 선도하는 글로벌 톱텐 시티 인천에 천이백삼십오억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래산업 투자 글로벌 톱텐 시티 도약을 위해 삼십일억 원을 배정하였습니다. 에어모빌리티의 핵심인 파브, 피에이브이 산업 기반 구축 오억 원, 양자산업 연구에 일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또한 글로벌 톱텐 시티 위상 제고를 위해 제이십일 차 인천 아시아 건축사 대회, 이천이십오 년 인천국제마라톤 등을 개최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는 톱텐 시티의 원도심 균형발전 도모에 백칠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남동구의 이웃과 상생하는 꽃피는 남촌 사업 사십억 원, 미추홀구의 비룡공감 이공팔공 사업에 십억 원, 부평구의 부개 일신지구 뉴빌리지 사업 십팔억 원 등 원도심 균형발전 사업을 우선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미래세대 지원 및 기반 확대를 위해 팔백팔십팔억 원이 투입됩니다. 이십육 년 칠월에 행정체제 개편의 완벽한 준비를 위해 개편 자치구의 행정정보 시스템 데이터 전환 용역에 십억 원을 반영합니다. 또한 바로 지금 옆에 건설 중인 시신청사 건립비 오십이억 원, 교동 일일구 지역대 이전 신축 십오억 원 등 공공청사 확충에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는 도로 등 주요 기반 사업입니다. 도로망 구축 사업으로는 중봉대로 봉수대로 간 도로 개설 백사십삼억 원 등 사 개 사업에 이백칠십육억 원을 반영하고요. 남동 정수장 고도정수 정수 처리시설 건립 이십육억 원, 섬지역 마을 하수도 정비 육십구억 원 등 안전하고 깨끗한 상하수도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또한 제삼 연육교 건설 올해 말까지 마무리하는데 백육십팔억 원을 투입하고요. 이천이십오 년 에이펙 대비 송도 컨벤시아 인프라 개선 삼십이억 원 등 경제자유구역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도 차질 없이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가능한 친환경 도시 조성에 이백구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보급을 위해 공공주도 해상풍력단지 개발에 십이억 원, 소규모 사업장의 먼지 방지 시설 지원에 오십사억 원, 전기 화물차 민간 보급 사업 오십육억 원 등 친환경 인프라 사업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이번 추가 경정 예산안은 정부의 이 년 연속 세수 결손, 부-, 부동산 경기 침체 등 경제적 영향으로 재원 상황이 녹록치 않은 상황에서 인천시의 주요 핵심 사업의 차질 없는 추진과 더불어 민생 예산, 꼭 필요한 민생 예산의 부족분을 보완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번 제일 차 추경, 추가 경정 예산안이 인천 시민들의 행복 체감을 높이고 글로벌 톱텐 시티 인천으로 도약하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